고통받을 짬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 고통받지 않습니다. 이지해. 아, 뭐 도끼 되게 멋있다. 저거 스카이림 도끼 아니야? 한손 도끼? 양손으로 있네? 가카이림만큼의 피지컬은 안 나오나? 바본가 얘네들? 뭐야? 23명 그냥 녹았잖아. 소드마스터 검 빨리 갖고 싶은데 영주 빨리 좀 나와봐. 영주 나와봐. 잡습니다. 아, 기분 나쁘게 내리치는 거. 오, 짱나. 아, 저 어제 뼈다귀 먹었는데. 존맛. 저희 동네 뼈다귀 집에서 먹었습니다. 먹고 뼈 추가해서 먹고 우거지 추가해서 먹고 지금 싸와서 아침에 먹었어요. 그래서 역시 한국인은 찌개 요리를 먹어야지 몸 따뜻해지고. 이번 주 화요일에 뷔페 가서 먹었는데 사람이 많으니까 스파게티를 빨리 내오려고 내왔는지 그거를 뭐 먹었는데 배탈이 난 거예요. 아, 정말 음식점이면은 그런 거 신경 써서 해야지. 돈 많이 번다고 그렇게 막 하면 쓰나? 아, 다 가져가야겠다. 자꾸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하게 되네. 기분 좋아서. 게임이 잘 풀리면 이렇게 행복한데. 이거 내가 왜 가지고 있는 거지? 이거 팔고요. 저걸 내가 왜 가지고 있죠? 내가 너 안 줬냐? 너 줬잖아. 근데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아, 얻은 거지 방금? 아, 병신. 병신. 10,000원 넘었네요. 얘도 사죠, 아싸리. 그냥 다 사죠? 아, 침목질을 덜했다? 그럼 뭐 쿠단 사야지. 쿠단 삽니다. 돈도 주고 무역도 하고. 되게 잘 풀려. 세계 재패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네요. 여기까지. 아니야, 여기까지. 아니, 하나 회수하고. 뭐 없나? 살만한 거? 없네. 소금 팔고요. 소금 비싸게 사네요. 호구네. 양배추 이렇게 놓고 치즈를 아, 건빵. 됐어. 여기서는 더 이상 볼거리가 없고 길마한테 공방을 사겠습니다. 600원. 오, 좋네요. 여기 애들 장사 잘해. 전쟁 나면은 수익이 적어지긴 하는데 디림에도 철 싸게 팔거든요. 아, 디림에 사고 온 거지? 아, 바보. 여행자, 요 경기병, 몸값 거래는 없고요. 오! 여기서 팔았어야 됐는데 아까워라. 아, 씨. 됐어. 뭐 돈은 시간이 흐르면 이제 내 거니까. 시간은 내 편이니까 갑니다. 디림 가서 아예 기다리면서 천천히 올리죠. 바에 슈터. 아, 저항군 말고 이런 애들 말고. 곡물 21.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빵도 사야겠네. 빵 저렴하네. 사서 대기하죠? 이제 쉬면은 알아서 전쟁도 하고 돈 들어오고 얼마나 좋아. 이거지. 이 맛에 게임하는 거지. 이 무한동력. 이제 뭐 시장에서 비싼 거 아무거나 사 먹어도 되고요. 이제 돈을 절약할 필요가 없어졌네. 창병. 보병, 보병. 보병 가자. 미늘창병. 어우, 많아요, 병사. 옥스칼 도시에서 그냥 음식 사면 되니까 대기하겠습니다. 근데 다크나이츠 지금 없죠, 아예. 전멸했나 보네. 뭐 들어오자마자 전멸하냐? 어디 전쟁 중이거나 그런 거 없나? 세력관계. 세력관계. 다크나이츠 화남. 다크나이츠가 어디 있다는 거야? 있지도 않는데. 수요하기로 결정했다. 조용하고 좋네요. 이럴 때 썰을 풀어야 되는데. <laughs> 그리고 요즘 북한에서 북한이랑 미국이랑 티격태격 하지 않습니까? 북한의 미사일 거리가 미국까지 닫는다고 어제 들었어요. 저도. 그렇게까지 발전이 됐구나. 몰랐는데. 그런 거 만들었는지도 몰랐는데 언제 그렇게 발전을 했대? 소드 비기너! 너 뭐야 정체가? 정체가 뭐야 너? 뭐야 너 정체가? 이 새끼 개쓰레기인데? 뭐지? 700원 주고 똥을 샀잖아. 꺼져. 아 잠깐만 한 번만 더 보자. 니가 25라고? 왜 이렇게 비싸? 해산해. 뭐야? 뻥카였어? 아우, 적절할 때 뺐네. 토너먼트 참가해야죠. 토너먼트가 최고지. 돈 버는 건 역시. 이제 강한 동료도 얻고 이것저것 하겠습니다. 오, 예. 빼죠. 랜스 차징. 약간의 조회가 있기 때문에. 아, 둘이야? 2대1이야? 아니구나. 그래, 7. 7? 7? 갑니다. 이 정도 거리면은, 그래, 찔러주고요. 106의 피해. 근데 숙련도가 안 올라갔어요. 106이나 입혔는데. 대단하네요. 내 색깔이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이 아닌 얘네. 그래. 아, 아깝다. 빨간색이 옆쪽에 있었으면은 확실히 맞췄을 텐데. 저기 노란색 맞추겠습니다. 색깔이 헷갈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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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왜 말이야 이게. 이건 말 아니잖아 인간적으로. 이건 말이 아니잖아. 이게 랜스가 원래 강한 무기인데 토너먼트에서 쓰는 랜스만 더럽게 약하더라고요. 또 우리 편이냐? 아니, 말 타고 싸워야겠다. 아, 말 타고 싸워야겠다. 아니, 말에 타고 있으면은 내가 내려가서 찌르면 되는데, 왕좌의 게임에서 마상 시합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 거산이랑 이쁘장한 게이랑 붙어서 이기잖아요, 게이가.
좋아. 내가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이것도 그감 게임이 될 것 같다. 1대1이야? 뜨자. 들어와. 이런 거는 쉽게 잡는 방법이 있죠. 안전하게 내려옵니다. 일단 내려와서 양손으로 바꿔준 다음에 찔러요. 벽에 물고. 말 찌르면 안 돼요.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찔러 죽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제대로 바뀌었죠 방금 거. 그래, 이렇게 점점 잘 바뀌는데, 오, 이렇게. 이게 가장 안전하고 빠르게 죽일 수 있는 방법이죠. 괜히 막 동글게 동글게 할 필요 없어요. 어우, 야. <laughs> 너무 세다 방금 거는. 너무 셌다. 가격했다 좀. 아, 야, 말 맞추면 안 되지. 이렇게 된 경우 어떻게 가느냐. 이거 타고 가면 돼요. 쭉 가면은 얘 못 쫓아옵니다. 무조건 창길 싸울 때 붙어서 싸우면은 보병으로 붙어서 싸우면 안 돼. 하루 종일 싸웁니다. 이렇게 좀 떨어져서 차징을 해야 돼요. 차징을 이렇게 했죠. 71의 피해를 입었는데 안 죽었다고? 말이 되냐 이게? 소드마스터야 뭐야? 자, 이거 피해줘야 돼요. 피해야 되죠. 피해야 돼. 이렇게. 안 돼! 좆됐어, 좆됐어, 좆됐어. 어떡하지 이거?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빨리 내려야 돼! 장사나 하죠. 그래. 상인 주제에 무슨 토너먼트야. 장사나 해야지. 장사하자, 먹고 살자. 아, 오일 좀 싸게 팔아봐. 아까처럼 막 100 얼마에 팔아봐. 아, 왜 이렇게 노예를 안 사가? 노예 상인들 다 파업했나봐. 이거는 아, 미묘한데. 아, 소금 일단 삽니다. 3개 사고요. 소금을 좀 많이 살까? 일단 선수집 가서. 아, 노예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라문한테 얼마 받는지 보죠. 일단 130원짜리인데 50원에 파네. 이러면 안 팔아요. 네. 50원에 팔라고 데리고 다닌 거 아닙니다. 가져갑니다.
<laughs> 선술집 토너먼트 또 있네. 아, 주정뱅이 저씨. 소금. 종이뭉치 졸랐어. 소금 비싸게 산다. 팔아주고요. 호구네요. 이 도시 호구네요. 인정합니다. 호구네요. 70원까지만 사면 돼요. 딱 여기까지. 좋았어. 토너먼트 이번에 우승한다. 아, 보병이면 내가 이기죠. 다 보병만 있죠? 좋아. 왜 한 손 도끼가 토너먼트에 나오는데 양손 도끼는 안 나올까? 알아서 잡아, 알아서 잡아. 오케이! 이런 내꺼. 몇 대 몇이야? 아, 우리가 합류한, 아, 이렇게 먼저? 아, 그래, 그래. 노랭이랑 싸워. 그래, 그래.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 돼, 검 뒤로 가면 안 되는데. 얘 들어오기 때문에 딜이. 야, 진짜 세다, 세다, 세다. 이겼다. 이겼군요. 아, 이거 사람마다 다 아이디가 색깔이 맨날 바뀌게 나와서 트위치가 방송 새로 고침 할 때마다 바뀌어서 헷갈려요. 이름 비슷한 사람들끼리. 심지어 영어야. 영어인데 막 A가 2고 이런 한 글자 차이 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캐를 판 건가? 덕분에 한 손 무기 숙련도 막 올려가네요. 야, 어딨어? 아, 이렇게 각개격파 하시겠다? 이렇게 머리 머리! 인류전사. 좋아. 이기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같은 편이죠? 좋아. 도끼. 좋지, 도끼. 좋아. 좋아. 다 잡았네? 누구, 인류전사. 역시 팀게임이야? 1대1이야? 아, 붙으면은 무조건 도끼가 세지. 두 명. 1대1이죠, 무조건. 아, 너가 양손이라고? 아, 짧았어, 짧았어. 이지하구만. 방패 자매단인데 검을 쓴 대가야. 갑니다.
이거는 나 그 알리샤 있죠? 18,000원짜리 걔를 데려오고 싶거든요. 걔가 장비가 좋아서. 몸값 거래인 바로 앞에 있죠. 10명 데려갑니다. 정예 헌트리스. 종이 뭉치. 아, 다 판다. 됐어. 이렇게 이득 챙기고 철 다 사가야죠. 세상에 이런 해자가 있나. 아까 보니까 레이바딘에서 제일 비싸게 샀죠. 여기 다 팔겠습니다. 시장 상품. 아, 판매 시즌 지났네. 가자. 시즌 접었네요. 나라도시로 가죠. 돈 많은데 나라도시 다 사야겠다. 어디 공방 좀 사주죠. 600원 떠나고 시장 상품 198? 이게 누구를 호구로 하나. 198이라니 더 비싸게 팔아야 됩니다. 할마도시로 가죠. 할마 길드마스터. 먼저 공방이 먼저죠. 얘는 되게 고분고분하다. 소금 오 300원. 이거 무조건 팔아야죠. 여기까지만. 비싸게 팔자. 장사하자 먹고 살자. <laughs> 대항해 시대가 됐네. 아, 아니야. 이 금액은 만족할 수 없어. 날 만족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야. 두두두두두두두. 가만히 있어도 그냥 10,000원씩 들어오겠는데? 이거 펜도르에서도 공방만으로 운영이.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그냥 270원까지 해서 팔아야겠네요. 평소 방침대로. 아, 이거 너무 싸고 이거는. 아, 소금도 미리 팔았어야 되는데. 미리 좀 자리를 비워놨어야 되는데. 가서 팔고 오겠습니다. 야, 역시 사막이야. 아, 사기 떨어져서 나가라 그래요. 아, 불만 있으면 나가야지. 아, 하나 팔자. 팔고 음식 사죠. 건빵 하나, 포도 하나. 포도 비싼 거 사죠. 아, 하나 빼고 양배추 그래. 이렇게 이 정도면은 갑니다. 아, 장사하기 너무 좋다. 이 새끼 왜 여기 있어요?
또 내가 풀파워였으면 죽였을 텐데 봐주겠다. 아, 오지마. 아, 그만해. 아, 진짜 눈치 없게 지금 장사 한창 하고 있는데. 그만. 졸라 빠르네. 아, 됐어, 됐어. 가라. 얘기했다, 가라. 가라, 얘기했다. 끈질긴데, 얘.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야? 하, 나만 바라본다. 철 팝니다, 일단. 일단 팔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소금, 양모. 양마 별로 안 남으니까. 대게. 나만 보는데, 진짜? 나 병사 다 날렸잖아. 부대, 부대, 부대. 아, 소드맛은 남아있네요. 캐벌이 버리고요. 비싸니까. 일반 병력만 키워야겠다. 아, 저거 하나 만났다고 지금 개박살났네. 척후병, 창병, 서전트, 석후병. 석구병? 아, 이거 밤에 나가면 못 보지 않나? 아, 본다, 본다, 본다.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얘 좀 잡아주라. <laughs> 얘를 왜 두는 거야? 이게 어찌된 일이야?